네, 아, 자, 공동 인터뷰를 위한 준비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 우리 문태주 피디님부터 오늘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말씀과 또 수미네 반찬을 기다리시는 많은 분들께, 네, 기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수미네 반찬 연출을 맡고 있는 문태주 피디입니다. 어, 김수미 선생님하고 이렇게 반찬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보면 항상 우리 메인에서 빠져있던 반찬을 메인으로 끌고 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면 누가 하면 가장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제일 처음 떠오르는 사람이 김수미 선생님이셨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수미네 반찬이라는 걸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선생님을 만나서 계속 미팅을 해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모든 아이템을 선정부터 해서 과정까지 선생님이 모든 걸 결정하세요. 그 정도로 이렇게 반찬에 대해서 열의가 있으시고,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연예계 쪽에서는 선생님의 반찬을 받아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것만 봐도 선생님의 어떤 이렇게 솜씨가 엄마 솜씨라고 할 수 있는 이게 손맛이 너무 대단하셔가지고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일단 기획하게 됐고 지금까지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아, 기대가 큽니다. 우리 노사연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어, 마이크가 안 켜졌나 봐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노사연입니다. 수미네 반찬.
네.
네, 정말 세상 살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푸짐하고 또 제가 요리에는 자신이 없는데 어, 이렇게 선생님 만나가지고 어, 좋은 요리 또 우리 몸에 정말 생명이 불어넣어주는 엄마 밥상 같은 어, 그 밥상 반찬을 배워서 어, 그나마 지금 다행인 것 같아요.
어머. 어, 네. <laughs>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선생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김수미 선생님. 네, 인사 좀 부탁드려요.
네, 오늘 어, 우리가 제작팀에서 한 삼십 명 초대를 했는데, 아, 칠, 팔, 아니, 초대는 그 정도 했는데 의외로 이렇게 많이 오셔서 요즘 연예계 뭐 기사가 없죠. 그러니까 심심해서 오셨죠.
<laughs> 아유, 최고의 기사죠.
뭐 큰 거 터졌으면 안 오셨을 거야.
<laughs>
감사하고요. 처음에 우리 문태주 피디님이 어, 연락 오기를 이런 아이템으로 내 반찬만 가지고 한번 어, 승부를 걸어보겠다만 안 하신다면 이 프로젝트를 접겠다 그랬는데, 사실 배우가 본업인데 이게 고민을 하는데 점점 점점 어, 마음이 내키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어, 우리 세대, 내 세대가 이제 끝나가면 정말 우리 할머니, 엄마가 해주던 반찬은 영원히 맛보지 못할 것 같아서 어, 이런 각 그 중식, 양식, 어, 불가리아식의 대가들한테 정말 우리 다 먹어보고 큰, 물론 여경래 셰프는 화교시기 때문에 뭐 아주 꼬리꼬리한 뭐 조개젓 이런 거는 안 잡숫겠지만 그런 걸 좀 가르쳐줘서 우리 한식을 세계화할 수 있도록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던 아이템을 꾸며봤습니다.
음. 음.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어, 한번 이따가 애교로 작은 도시락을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묵은지 조림하고 풀치조림하고 갓김치하고 조금씩 넣는데 맛을 보시고 정말 맛없으면 맛없다고 쓰세요.
<laughs>
어, 정말 어떻게 이따위로 만들어서 반찬 요리를 하냐고 쓰세요.
우와, 예.
정직하게. 그리고 그 도시락은 버리는 거 아니에요.
오!
집에 갖고 가세요.
헉!
다시 사용해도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와. 고맙습니다. 네, 벌써부터 마음이 아주 풍성해집니다. 네, 우리 여경래 셰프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요리를 하고는 여경래라 합니다.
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난 화교고요. 사실은 이제 어머니가 또 한국 분이고 또 김씨인데 제가 만약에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저는 이제 김경래가 되겠죠. 근데 저는 이제 아버지 성을 따라서 여경래가 됐고요.
어.
한국에 태어났으니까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반찬이라는 거는 제 주변에서 떠날 수 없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를 한 사십몇 년 했는데요. 어, 김수미 선생님을 또 스승님으로 모셔가지고 반찬이라는 그런 개념을 좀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되면은 어, 한국에 있는 중요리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더 많은 우리 한국 사람의 입맛에 맞는 그런 음식들을 좀 더 많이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최현석 셰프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수미네 반찬에서 김수미 선생님의 애제자와 수제자를 맡고 있는 셰프 최현석입니다.
언제부터요? 어머, 처음 들었네.
어, 어, 원래 그 뭐 양식을 하거나 현대 요리를 하는 셰프들이 지금 한국 맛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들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 맛으로 뭐 세계에 좀 많이들 알리고 있는데, 저도 그 배움이 부족하게 생각하고 있던 터에 수미 선생님의 이제 이 반찬을 배울 수 있게 돼서 흔쾌히 어, 촬영을 같이 하게 됐고요.
네.
많이 배우고 또 많은 걸 느끼고 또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미카엘 셰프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 아, 수미네 반찬 막내 셰프하고 혼자 외국인 셰프인데요.
어.
<laughs> 네, 외국 사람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반찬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프로그램에서. 그리고 지금 벌써 녹화 두 번 촬영했는데요. 아, 어저께랑 그저께랑 엄마 아빠한테 물어봤어요.
어.
우리 옛날에 레시피 좀 잘 가르쳐주라고.
어.
예, <laughs> 저도 예, 지금 김수미 선생님 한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옛날 어떻게 먹는지 좀 다시 이렇게 살려주시면 저도 어, 우리나라 음식에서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요. 그래서 옛날 엄마 아빠 만드는 거 좀 다시 살려주라고. <laughs> 네.
어, 옛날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네. 네.
왜? 아, 어쨌든 우리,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더 궁금한 점들은 잠시 후에 질문을 통해서 또 받아볼게요. 자, 이어서, 어, 너무 아리따운 여성분이 앉아 계세요. 저희가 하이라이트 영상에서는 못 뵀는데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수미네 반찬에서 보조 역할을 맡게 된 김희선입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이번에 수민, 네.
첫 녹화에 아유 지랄하고 손을 다쳤어요.
어머.
칼로. 그래서 일곱 바늘을 꼬맸습니다.
어.
이거 보여드려.
오.
어, 그 제가 솥뚜껑을 열다가 그 밑에 칼이 있는데 상식적으로 칼이 떨어질 때는 그냥 내버려 두었는데 칼을 잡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응급실에 가서 몇, 한 일곱, 여덟 바늘 다행히 인대는 안 다쳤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우리가 첫 녹화에 피를 봤기 때문에 대박이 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네. 그럼요. 물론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김희선 배우님 보조 역할로서 요번에 수미네 반찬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 예정이신가요?
네. 네. 어, 수미 선생님의 왼팔로서, 네, 오른팔은 아직, <laughs> 왼팔로서 어, 최선을 다해서 배우는 마음으로 보조 역할을 담당하겠습니다.
우와. 네. 아유, 좋습니다. 아유, 또 연기를 하시던 분이라 굉장히 또 아리따고 말씀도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